아, 이분은 저희, 저희가 평소에 많이 하는 짓이 있죠.
네.
많이 하던 말이 있죠. 게임을 하는데 이제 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섹
아니 씨발, 아 벌써 해. 어? 나 봐봐 당당하게 어? 어?
외치지 마라. <laughs> 외치지 마라.
<laughs>
<laughs>
우리 라이프 세 개니까 어? 당당하게 나는 섹스 외쳐 그냥.
아, 씨발! 어, 야, 야, 잠깐만, 우리 두 개나 남았는데, 라이프.
아 그래?
<laughs>
우리 하나 남았어? 아이 젖었네 이거.
아이, 씨발. 아, 아니, 아, 어.
아 타이밍.
아니, 나, 나 욕한 것 같은데? <laughs>
뭐요?
음, 그래, 그래, 그래. 많이 힘들구나.
씨발년아.
저보다 힘든 친구예요.
돈, 돈스크림 깨는 조건이 뭔데?
몰라.
그냥 버티는 거야 시간. 그러니까 뭘 그냥 아침이 될 때 하루 하루만 버티면 돼 그냥.
하루하루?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 남자친구가 한 다섯 시쯤에 이제 집에 오거든.
음, 음.
근데 다섯 시, 다섯 시에도 이 게임 하고 있으면 나왔다 하는 거에 나 죽어버리는 거 아님?
나왔다 해가지고 딱 죽는 순간 그 진실의 방으로 끌고 가.
좋은 생각이다. <laughs>
어어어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 진짜.
자, 그렇지.
장례식장에는 육개장 말고 저거 마라탕, 마라탕 해주세요, 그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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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훠궈 해드릴, 훠궈 해드릴게요, 훠궈.
아.
버거에다가 저거 찹스테이크 부탁드립니다.
차, 거 바라는 거 맞네, 참.
<laughs>
<laughs> 수육 말고 찹스테이크로 부탁드립니다.
훠궈 육수를 니 녹여서 해버리는 수가 있어.
어, 야 필요 있냐? 조개 육수.
<laughs> 아, 맞네.
어, 걔 가끔 영상은 보던데? 이 장면, 이 부분 들어갈 수도 있어, 박빈아.
<laughs> 개좆됐네.
저거 편집으로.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들어가면 안 되니까. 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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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스.
어, 그 부분도 들어갈 수도 있어. 왜냐면 자막이 아닌 이상.
아이씨. 형 정권에 대해서 오소리가 한마디 하자.
<laughs> 아가리, 아가.
오소리 아셔야 될 게 그 빨간 색깔 넘어가면 뒤진 거예요. 그래서 적당히 맞추세요. 그냥 일반적인 대화 살짝 살짝 조용히 목, 목소리에 다운될 정도로 대화만 하세요, 이 새끼야.
<clears throat>
어, 시끄러, 이거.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대통령이에요.
<laughs> 아이고, 웃으면 바로 넘어가네.
<laughs> 뭐, 이 새끼야.
오늘은 가장 오빠는.
<laughs> 오.
예.
어 됐다 됐다. 끊긴다. 어.
어, 안, 안 끊기는 것 같은데?
야 눈솔아.
말해봐. 안 끊기지?
어 이제 안 끊긴다. 안 끊긴다.
예.
아, 야 눈솔아 너, 야 눈솔아 너 존나 예쁘다.
아, 어, 뭐야, 몸뚱아리 왜 이래?
모자이크 돼가지고.
<laughs> 잠깐만요.
어, 너, 너 존나 이쁘다.
이거 조금 올려야 될 것 같아. 아!
어, <laughs> 씨발. 씨발.
뭐야, 이 새끼 왜 뒤졌어? 일단 해보자.
네.
갑시다.
네. 이거 뒤지면 백스, 백스페이스 누르세요.
앞장서세요. 앞, 앞장서세요.
자, 자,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어디로 가야 하오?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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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가, 잠깐만. 잠깐만. 안전지대. 아, 씨발.
네.
야, 이거 생각보다, 생각보다 크구나.
<laughs> 헌, 헌돈이 들이댔어.
어, 너, 엉, 어, 엉덩이에 핑크색 뭐예요? 끈.
실룩실룩 실룩실룩.
아씨. 아, 씨발! <laughs>
아, 씨발.
일어나.
어.
<laughs> 아, 씨발. 어, 좆됐다! 자.
분명 공포 게임이어서 갖고 왔는데 공포 공포가 아니.
어허허, 웃지 마. 웃지 마. 아!
그래, 그래.
님들 오늘 저 이거 깰 때까지 아무도 퇴근 못하는 거 아시죠?
아! 예요? 그거 누가 좀, 그걸 왜 네가 정해요?
네? <laughs> 자, 님들 저쪽 안쪽에 파란 불빛 들어오잖아요.
<laughs>
저게 카메라 이제 배터리예요. 배터리가 다 달면 뒤지니까 저것도 틈틈이 먹어줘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귀찮네.
어, N, 노스, 오케이. 우리는 위대해지고 간다.
그럼, 그럼.
수령동지를 위하여.
어, 뭐야 저거? 뭐야? 사, 사람 형, 사람 형태 있는데?
아, 깜짝이야.
마네킹.
아, 아, 씨발 깜짝이야.
아니, 아니, 오오오, 아니야!
마네킹. 응.
야, 이거 안 쳐다보면 움직인다, 이 새끼.
아, 그래?
안 돼, 딱 기다려봐라. 야, 잘 봐라. 내 눈을 바라봐. <laughs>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너 그, 너 그, 너 그 다음 대사 치면, 야, 이 새끼야.
<laughs> 넌 평양냉이다.
그 다음 대사 치지 말라고, 임마.
<laughs>
근데 마네킹 몸매 좋다야.
그러니까, 너보다 좋다.
마네킹이니까. 어, 인정.
뭐 이 새끼야? 리버스 온리팬스 한번 당해볼래? 돈을
그걸, 여-
아이, 씨발, 안 된다.
보내주기
아니,
미안하다.
전까지는 사진을 보낼 것.
아니, <laughs> 미친놈.
아이, 미안하다, 씨발아. 아이, 씨발.
미친놈. 어, 뭐 있다, 뭐 있다.
어?
마.
단 거 있다는데요, 단 거, 님들.
이거 마오카이 아님?
단 거.
님들 단 거 있다는데요, 단 거.
일로 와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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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존나 마오카이 같지 않음?
뭐.
<laughs>
<laughs> 아, 씨발아!
아, 씨발. 아, 씨발.
너 아가리 해. 너 아가리 안 해?
아, 나 웃어서, 웃어서 부활을 못하겠어, 씨발.
아니, 아니 마오카이 닮았잖아.
아, 아, 좆됐네. 아, 잠깐만.
들리자마자.
아, 씨발, 안 되겠다. 야, 다 꺼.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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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어.
어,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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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뭐야?
아니,
아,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엘프 됐는데.
야, 우리 차원 이동 됐는데?
어?
여긴, 니, 니
여기 어디야?
어디로든 문이었나봐.
낮음으로 바꿔라, 옷을. 옷을 니 낮음으로 바꿔라.
나짐이 뭐야? 으!
아, 모니터 화면에 개미들 벌레 지나갔네, 방금.
응.
아, 씨발.
진짜 그거에 죽었나봐.
아, 아, 이거, 야, 잠깐만, 이거, 자, 자, 이런 게 있어요?
몰라요, 있네요, 보니까.
아, 나 거미, 아, 잠깐만.
자, 여러분들, 저게 그, 자, 북한 투어. 여러분들, 저게 그 유명한 대륙간 탄도미사일.
싸. 대, 이육간 탄도미사일, 이육간 탄도미사일.
이름은 대홍단 감장관.
어, 야, 앞에 배터리, 앞에 배터리. 오, 앞에 배터리, 앞에 배터리. 아이, 씨발!
오이.
<laughs> 아이,
오이. 오이.
야, 배터리 나와. 배터리 누구야, 나와.
아니, 배터리 있잖아! 내가 구라를 쳤어?
배터리 누구야, 나와.
아니, 내가 구라를 쳤냐고.
야,
내가 구라를 쳤냐, 씨발.
와, 와, 이 제작자 존나 야같다. 배터리 설치해놓고 <laughs> 더 생각 안 왔어. 야, 우리 더 설마 세 명 다 밟았냐?
난 안 밟았어. 예, 아니, 나는
너,
와, 아.
뒤에서 뭔가, 뭔가 좀 이거 더 나올 각인데 라고 생각을 하자마자 덫으로 죽어버렸어. <laughs>
배터리 나와, 배터리 나와.
아니, 구라냐고 배터리가 생겨.
야, 다, 달콤한 속삭임 나와. 악마의 속삭임.
아니, 뭔가 무서운 걸 봐서, 뭔가 무서운 거에 죽은 거면은 현타가 안 올 것 같은데 자꾸 저딴 거에 죽으니까 현타가 와.
어, 레드 카펫 그만 좀 깔렸으면.
아, 이 게임. 아.
그니까.
<laughs>
어, 여기 뭐 있다.
가자, 가자.
어, 야, 배터리 있다, 배터리.
이거 또 새로운 그거네.
배터리 있다, 배터리. 어, 야, 야, 지금 먹을 필요 없지 않아?
현실에서 지키기 해주길로. 아, 지금 필요 없지.
응.
어, 여기 못 가는데?
아, 이거 못 가는 곳이네.
아, 뭐야. 노잼, 노잼, 개노잼.
아, 이런 배, 배터리 먹고 올라가죠? 어? 잠깐만.
왜?
어! 어!
뭐야?
오이구, 저.
이게 어디서 죽은 거야?
왜 저기 있냐?
야,
너 뭐야? 어?
여기 낙댐 없음.
어, 진짜?
어, 없음.
파라 프리다이빙.
오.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병신.
아니, 낙다이 없, 낙댐 없다며, 씨발아.
야, 나는 안 죽었어, 근데. 야, 나 똑같이 뛰어내렸는데 난 살았잖아. 네 눈에 봤잖아, 상고.
아니, 씨, 어떻게 산 건데?
<laughs> 몰라? 난 안 죽었는데 니만 왜 죽냐?
<laughs> 씨발, 시청자가 이 게임 낙사 있는 거 처음 알았대잖아.
씨발.
아, 그- 아, 그래?
<laughs>
아, 사피는 그럼 못 들었으려나?
응.
나 그 눈살 재채기 그거 성대모사.
아, 아, 못 들었으면 한번 해보세요. 어떤?
아, 씨발!
아, 씨발, 새끼야.
아이, 씨발. 아이, 씨발.
아,
일어나라.
너, 너, 야, 이 새끼야, 이걸, 이걸 드리블 쳐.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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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이 씨발놈아.
아이, 씨발, 도미노네.
아이, 씨발. 아, 나 존나 웃겨서 뒤진 줄 알았네, 씨발.
아, 씨.
아,
난, 아니, 개 똑같지 않아?
아, 진짜 존나 똑같다.
벌칙은, 네, 아니, 무섭긴 했네요. 벌칙은 벌칙이야. 무섭, 존나 무섭긴 해서 진심 장난이 아니라.
난, 난 배 아파.
아, 맞아요. 오소리 와꾸가 무섭게 생기긴 했어요.
아가리.
<laughs>
어, 오바.
오바, 오바.